약으로 치료할 수 없는 불치병 중에 하나, 바로 감기입니다. 널리 알려진 것처럼 감기약은 감기를 낫게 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약 없이도 감기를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 오늘 뉴스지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각종 연구를 통해 효과가 입증된 감기 퇴치법 소개해드립니다.
그냥 우유가 아닙니다. 우유에 마늘을 넣고 갈아 끓인 마늘 밀크티입니다. 어떤 맛일까요? 유럽에서 감기약 대신 마시는 음료인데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연구를 통해 그 효과를 인정받은 감기 이기는 식품들입니다. 우선 마늘입니다. 마늘의 효과는 이미 이천일 년부터 알려졌는데요. 마늘의 주성분인 알리신은 감기 바이러스를 막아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기를 예방할 뿐만 아니라 이미 걸린 감기의 증상도 완화시켜주는데요. 목감기 때문에 목이 아플 때 생마늘 한쪽을 입에 물고만 있어도 통증이 가라앉습니다. 소금도 목감기 증상에 좋습니다. 미국 예방의학 저널에 따르면 하루 세 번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목감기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기침이 심할 때는 꿀 한 숟가락을 드셔보시죠. 이천십이 년 미국 소아과학회는 기침 완화 측면에서 꿀이 기침 시럽보다 뛰어나다고 발표했습니다. 풍부한 비타민을 함유한 꿀은 목을 천연 코팅해서 기침을 줄여주죠. 콧물과 가래엔 따끈따끈한 닭고기 수프가 좋습니다. 닭고기의 아미노산은 폐 속의 점액을 묽게 해서 기침으로 배출하는 것을 도와주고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현상도 줄여주죠. 무와 양배추 그리고 레몬에 풍부한 비타민 씨도 감기를 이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씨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감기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길면 이 주까지 가는 감기 지속 시간이 성인은 팔 퍼센트, 어린아이들은 십삼 퍼센트 단축되죠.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 이안폴 박사팀은 최근 재밌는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야간 기침으로 수면장애를 겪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들에게 진짜 기침약과 가짜 기침약을 처방해주고 부모들의 반응을 체크한 거죠. 약성분은 전혀 없는 포도향 나는 물을 진짜 기침약으로 알고 아이에게 먹였던 부모들의 대답이 흥미로웠습니다. 치료 효과가 있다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플라시보, 즉 위약, 가짜약 효과입니다.
연구진은 약이 필요 없는 가벼운 감기에도 약 처방을 원하는 부모들이 있다면 가짜 약을 처방해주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부모들을 안심시키면서 약 남용의 부작용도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